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태자예요. 다르다고 다르다 했지. 보고 있나? 아, 보고 있지. 네 라이브를 오늘 봤는데 난 너처럼 오늘 네 라이브를 보면서 한없이 가벼운 애를 또 보고 있다. 야, 사실 아까 라이브 하려고 그랬는데 우성이가 하고 있어갖고 중복될까봐 안 했어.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내 친구 아빠가 사업한다는 소리 잘 들었다. 너 근데 왜 검정씨한테 네 노후 돈을 달라 그러냐? 그 돈 받고 너 축구할 거라며. 근데 난 사실 오늘 너 짠해갖고 라이브 할까 말까 고민했다. 본인 스스로 미래가 없대. 다르다 다르다고 했지. 그래, 미래 없는 너의 모습 참 다르긴 하다. 처음에는 너무 비호감이었다가 블랙컴뱃에 나오면서 점점 호감으로 바뀌었는데 잘 가세요. 보인다 다르다 했지. 어휴. 나를 잘못 먹은 티 이제 그만해요. 우쭈쭈 재미없어요. 아휴. 가라. 파머 많이 쳐주니까 만만해서 그런가 메타인지 안 되는 놈들 점점 나오네. 제발 나가 그냥. 코갱 다 좋은데 양아치 유튜브들이랑 어울리며 다니면서 급떨어진 행동 좀 그만하자. 근데 다시 생각해보면 미래가 없는 선수한테 굳이 대우를 잘해줄 필요가 없지. 어차피 판에서 곧 없어질 사람인데. 뭐 야차랑 붙어서 넌 지면 넌 그냥 나가리야. 그냥 끝이야. 지금 쇼부는 너무 시기상조 아니냐. 처음에는 몰랐을 때 사람이 화끈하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점점 보면 볼수록 말하는 게 너무 가벼움. 이 정도로 해야 하나 싶을 정도. 40까지 왜 여자가 없는지 알 것 같음. 여자만 없겠습니까? 형, 지금은 어느 정도 팬 입장인데 솔직히 요즘 시대 형 잘 몰라. 그나마 최근에 어그로 모두 다 비슷한 맥락으로 자극적이니까 보게 되었고 딱 그냥 그 정도가 형 위치야. 기자회견 때. 그리고 어그로. 응? 블컴은 유튜브 컨텐츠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. 그치? 너가 블랙컴뱃을 뒤로 가게 하고 있는 거야. 원식아, 네가 블랙컴뱃을 상남자까지 끌어내리고 있는 거라고. 네 하나 때문에. 내가 블랙이면 넌 아웃. 마지막 무조건 아웃이지. 헬창 몇 명과 남시 이긴 게 참 대단하게 생각하나 보네. 그냥 넌 태용이 병품이나 서라. 어그로지. 서로 입장 잘 절충해서 하길. 저거 여러분들 그냥 사람은 안 돼. 남한테 관심을 처음 받다 보니까 지가 잘난 줄 알아. 요즘에 유튜브에 별명 많이 생겼잖아. 집 없지, 차 없지, 돈 없지, 여자 없지. 이 노래 나올 것 같아 조만간에. 다들 여러분들 다들 잘 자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